네, 장마철을 맞아 채소값이 들썩이고 있습니다. 일부 채소류는 오름세가 가파른데요. 더욱이 올여름은 예년보다 많은 비가 오고 폭염과 태풍 등 변수가 많아 불안 요인이 큰 게 현실입니다. 최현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청주의 한 유통 매장입니다. 한켠에 마련된 상추 등 쌈채소류 매대가 한산합니다. 최근 며칠 새 장대비가 계속되면서 가격이 많이 오른 탓입니다. 장마철 일부 채소류를 중심으로 값이 치솟으면서 장바구니에 담는 손길이 신중합니다.
골랐으니까 함부로 고르지도 못하고 자꾸 싼 것만 골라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.
너무 비싸서 좀 힘드네요. 우리가 당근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 이렇게 비싼 적은 없었어요. 올해는 당근이 아주 진짜 금값이야.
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현재 적상추 소매 가격은 100g에 1,178원으로 일주일 전보다 17.3% 올랐습니다. 한 달 전보다는 무려 35.1% 상승했습니다. 쌈배추와 깻잎 가격도 오름세가 심상치 않습니다. 시금치와 당근도 오름세를 금세 체감할 만큼 값이 뛰고 있습니다. 특히 올해 여름 배추 재배 면적이 평년보다 5% 줄어드는 만큼 가격 상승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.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기상 상황 등을 고려할 때 당분간 배추를 비롯한 무, 당근 등 일부 채소값은 1년 전보다 비쌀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7월 장마 뒤 폭염과 태풍 등 기상 변수가 많은 만큼 올여름 채소값은 불안 요인이 많아 걱정입니다. CJB 최현석입니다.